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해커스잡에서 자기소개서 취업전략 면접을 다루고 있는 권준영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포스코퓨처엠에서 그동안 기출되었던 문항들, 즉 면접과 관련된 기출문항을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 텐데, 물론 많은 기업들이 이 기출을 분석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출이 얼마나 반복돼서 출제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문제인데, 어, 포스코퓨처엠은 기출이 상당히 일 년을 주기로 반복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출문항에 대해서만 좀 잘 생각 정리가 돼 있으셔도 어, 여러분들이 가치적합 면접을 보든 직무와 관련된 면접을 보시든 충분히 해명이 가능하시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요 강의 앞에 기업 분석과 관련된 강의가 있었죠. 여러분들 인재상도 분석을 했고, 어, 포스코 전체의 경영 비전에 대해서도 검색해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해 포스코퓨처엠을 왜 선택했고, 그 다음에 포스코퓨처엠과 관련돼서 어떤 부분에 주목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 면접에 대한 개요까지 설명을 했죠. 어, 물론 모든 기업들이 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포스코퓨처엠이 중요한 이유는 인재상을 기반으로 한 질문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인재상과 경영 비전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정리, 제가 열 개 안팎으로 제시했던 그 무기에 대한 정리는 반드시 정리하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혹시 그 부분이 정리가 안 됐거나 어 이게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들은 꼭 앞으로 가셨다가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출을 분석하기 전에 두 가지 정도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면접과 관련돼서 어, 특히 포스코퓨처엠은 더더욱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단 논법이 가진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주는 면접이거든요. 즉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생각과 경험을 들을 그 시간을 주는 그런 호흡이 긴 면접이기 때문에 그냥 한두 문장 말하고 끊고 막 티키타카로 이런 방식보다는 딱 질문을 받으면 온전하게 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의미에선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이라도 받아요. 그러면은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면 어떨까 싶어요. 굉장히 간단한 건데, 성격이 뭐냐, 뭐 가치관이 뭐냐, 왜 뭐 지원했냐 이런 질문을 받아요. 그러면 자, 사 단 첫 번째는 뭐? 여러분들이 답을 하는 거지. 제 성격은 무엇입니다? 뭐 취미를 물어봤어. 제 취미는 무엇입니다? 근데 이 답변을 믿을까요? 안 믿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 합니까? 그 답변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뭐 음, 해당 취미는 실내 스포츠 치고는 굉장히 칼로리 소비가 많이 되기 때문에 뭐 선호한다. 이유 설명을 해요. 근데 그걸 믿을까? 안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답변과 관련된 경험, 경험이 없다면 계획이라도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포스코퓨처엠에 입사해서 내가 그 앞에 말한 이 답변이 어떤 시사점이 있는지까지 설명하는 이 과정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성격을 물어봐도 제 성격은 뭐다?
제가 제 성격을 그렇게 진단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그 성격이 발휘된 경험 다음과 같다. 그 성격 입사 후에도 발휘되거나 적용되면 성과에 중요한 영향 미칠 것 같다. 이런 방식으로 좀 설명하실 필요가 있다인 거고, 아, 기본적으로 제가 수업 시간에 다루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사에서 칠, 길이로 보면 삼십에서 오십 초 정도로 답변을 하시는 게 적당한 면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 단 논법과 결부해서 보면 답변 한 문장, 그 다음 왜 그 답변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두 문장 안팎, 그 다음에 관련된 경험 계획 두, 세 문장, 그 다음에 시사점 한 문장, 이런 구조로 여러분들 좀 답변을 하시면 사에서 칠 문장 안으로 떨어지는 분량이 되실 거다 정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 분석을 좀 해볼 건데 제가 테마별로 좀 나눠봤습니다. 자, 일 테마는 제가 계속 얘기해줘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의 인재상과 관련된 질문이 엄청 높다니까. 직접 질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인재상 중에서 본인이 어떤 거에 더 부합하는 것 같느냐, 우리 인재상 알고 있냐, 이런 직접 질문도 있고, 요 인재상 중에서 하나를 슬쩍 물어보는 거지. 뭐 배려한 적 있냐, 뭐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한 적 있냐, 즉 선택형 질문. 뭐라고 여러분들? 인재상 아냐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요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어, 그런 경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다니까. 엄청 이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것부터 하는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앞에 강의 봤다는 전제에서 요 답변 네 개 너무너무 중요한 거지. 왜 이 세 개는 인재상의 핵심 키워드이고, 이 더불어 with 기업 시민은 사실은 포스코 그룹의 경영 비전의 완전 핵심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네 개만 하셔도 되긴 됩니다. 대신 네 개 중에 뭐를 물어볼지 어떻게 알아요? 면접관 분이 배려를 물어볼지 더불어를 물어볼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한 걸 물어볼지 창의를 물어볼지 모른다. 대신 이 중에 하나를 물어보거나 이 중에 여러분들이 뭘 중시하는지 물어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각각 각각 사에서 칠, 사에서 칠, 사에서 칠, 사에서 칠 문장으로 답변을 정리해서 어떤 걸 물어보셔도 대응하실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러면 첫 문장을 어떻게 구성한다? 저는 실천을 잘합니다? 아니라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이어지는 강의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포스코 그룹의 실천의 핵심적인 부분은 시도, try, 시도하는 것을 굉장히 중시한다. 시도를 통해서 답을 찾아간다. 그렇게 정의를 하고 왜 그걸 중시하는지 한두 문장 설명하고 시도를 많이 했던 경험 쓰고 입사에서도 시도 많이 하겠다. 배려도 저 배려 잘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포스코의 배려의 핵심은 소외되는 사람이 없게끔 하는 거다. 그러면은 첫 문장 어떻게? 배려와 관련된 경험이 있냐 물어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네, 있다. 저는 배려의 핵심은 소외되는 사람이 없게끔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한 문장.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두 문장. 소외되는 사람 없게끔 신경 쓴 거 입사에서도 그렇게 하겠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 네 개의 답변이 준비되어 있으면 인재상 중에 뭐가 중요하냐고 직접 질문을 해도 상관이 없고, 이 중에 면접관분들이 하나에 꽂히셔서 물어보셔도 상관이 없고, 이거에 대한 정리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다. 이건 꼭 하셔야 됩니다.